자, 이제 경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RINIDAD 선으로 일단 크리켓 시작이 될 텐데, 자, 과연 서병수 선수 20을 챙겨갈 수 있을지.
자,
네, 지금 네, 그래도 나오네요.
서병수 선수 아, 네, 그렇죠.
바로 네, 5마크.
야, 가볍게.
기본 5. 네. 자, 김태현.
김태현 선수 한번 봐야죠.
네, 오랜만에 보는 김태현인데 자, 과연 어떻게 쏠지.
네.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네, 부상과 그리고 몸 상태가 많이 좀 괜찮아졌을지.
네.
네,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다 오랜만에 또 실전 게임. 자, 트리플 하나 가야죠. 세 번째.
아,
아.
아, 네, 조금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성혜림 선수의 턴인데요.
자, 성혜림 선수도 뭐 설명이 뭐 길게 필요 없는 선수라서 네.
네, 뭐 워낙에 잘하는 선수고요.
네, 19 바로
아, 네.
아우.
샷 좋습니다.
지우고.
자, 화이트홀스.
자, 화이트홀스 오늘 아.
아, 네, 20 노려봤습니다.
아,
자, 아무래도 앞에 두 레그를 졌기 때문에 확실하게 네, 누르고 가겠다, 네, 포인트로.
네. <laughs> 확실하게 가야죠. 네.
네.
자, 그리고 이게 또 더블스 서병수 선수를 믿고 네, 서병수 선수가 마크 가겠지라는 믿음으로 네, 좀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점수를 간 것도 있네요.
네.
네.
자, 이유희 선수 힘이 좀 많이 들어가네요. 네.
아,
네, 아무래도 긴장이 되겠죠. 이유희 선수는 정말 루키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네, 자,
네.
지금 이제 첫 경기고 이유희 선수 입장에서는 자, 서병수 선수는 네, 마킹 열심히
네, 그렇죠. 아,
아, 점수를 120점을 확보했기 때문에 이제 영역
달려갑니다.
자, 네,
싸움에 들어가고 있는 TRINIDAD.
네.
자, 이런 김태현 선수도 부담스럽죠.
네.
네, 자,
자, 따라가줘야 되는데.
네, 일단 점수가 오버가 돼야 이제 컷타임도 나오거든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영역을 가져가고 있는 게 없거든요.
아오.
Bull's Fighter 입장에서는. 16도 못 가져갔어요.
자, 뭐 Bull's Fighter 지금 두 레그를 땄기 때문에 조금 더 네, 편안하게 이 경기는 좀 상대방 거의 필승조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가야지 네, 경기력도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아, 근데 앞으로 경기에서 믹스 더블즈의 서병수 선수와 성혜림 선수를 이길 수 있는 팀이 몇 팀이나 될까 궁금해지네요.
네, 이 정도의 모습을
그러네요.
네. 그렇죠.
보여준다면 네, 그런 생각을 하는 팀들이
네.
네.
꽤 많아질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유희 선수 네, 괜찮습니다. 자, 패기 있게 네.
자, 가줘야죠.
지금 네, 루키인데 저렇게 지금 네임드 있는 선수들이랑 붙으니까 얼마나 떨릴지.
네. <laughs> 그렇죠.
네.
아.
아,
자,
<laughs> 네.
영역을 챙긴 것까진 좋았는데 그리고 그 방향도 굉장히 좋았는데 조금씩 아깝게 벗어났네요.
네.
자,
자, 서병수 선수 타겟은 가린 것 같은데 지금 네, 16 트리플은 안 보이고요.
네, 더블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더블로.
네, 바로 정리를 하는 서병수 선수.
네. 자, 김태현, 네. 지금 뭐 역전한다기보다는 네, 좀 샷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네.
네. 저 지금 김태현 선수와 이유희 선수 모두 지금 첫 경기거든요. 네, 여기에서 샷 잡아놓고 다음 경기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15 마무리. 아, 싱글 영역 3번 두드리면서 일단은 15를 챙겨가기는 했습니다만 점수 포인트 모두 TRINIDAD가 앞서가고 있는
아, 네.
네.
상태여서
오늘 성혜림 선수도 컨디션은 썩 좋아 보이지가 않네요.
네, 그러네요.
네.
좀 많이 흔들리는데요, 몸이.
네. 자.
네.
아.
그래도 15 지웁니다.
그 와중에 네.
할 건 하는.
네.
네.
<laughs>
자, 이제 Bull's Fighter는 bull 남았습니다.
자,
네.
이유희 선수. 자, 좀 더 자신 있게 저랑 스파링도 많이 했는데 네.
조금 더, 네. 네.
자, 그 평소 모습이 좀 나와줬으면
아,
아, 네.
좋겠는데 아쉽네요.
평소에는 이거보다 훨씬 잘할 거 아니에요.
아이, 왼손으로 해도 이 정도는 쏘죠, 이유희 선수.
아우.
<laughs>
<laughs> 네.
자.
자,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끝냅니다.
네, 바로 double bull 넣으면서 Trinidad에게는 귀한 첫 승 하나 챙기는 상황이네요.